져서 오늘 열화정에 오시는 여러분들에게 그 동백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이 열화정 뒤뜰에 있는 동백나무를 좀 보시라 했었습니다. 제가 지은 거는 그 짧은 시인데 정애련 작곡가님이 아름답게 잘 지어주셔가지고 외국의 아칸소 대학의 성악 교재 안에 들어가게 되었어요. 저는 그 마지막 절 무단히라는 말을 쓰게 됐는데 그걸 완성하지 못해서 한 8년을 제가 잡고 있었어요. 불완전한 시를 가지고 마지막에 무단히 무단히 이렇게 쓰고 나니까 제가 태어난 벌교 사람들이 수시로 쓰는 말이 솔찬히, 무단히, 이런 아슴찬히 뭐 이런 말들이었어요. 쓰고 나니까 아, 이 노래의 완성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하는 만족감 이런 것이 좀 들었었습니다. 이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고 우리 오소월 선생님의 인문학 강연을 듣겠습니다.
흑지도 못하나니 가련하여 그 자리로 툭툭 떨구는 꽃송이 정인의 심장에 죽어 멍들다. 녹아 멍울진 가쁜 숨결 가쁜 숨결마저 발길 돌리니 그 심사 못내 아쉬워라. 어이하리 어이하리 무단히 정에 매여 살았구나.
노가 멍울진 가쁜 숨결, 가쁜 숨결마저 발길 돌리니 그 심사 못내 아쉬워라 어이하리 어이하리 무단히 정에 매여 살았구나. 무단히 정에 매여 살았구나.